안녕? 난 스폰지밥이야. 센터 내 거야. 야, 안 돼, 안 돼. 내가 못 된다 했나. 마마마, 안 돼, 안 돼. 못 안 돼.
음, 그러지 말아요. 우리 엄마가 맛있는 거 준다고 했어요. 왜 이제 와서 이래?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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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 말해줘. 내가 더 움츠러들려고 하거든. 말해줘.
처음에는 이보다 남은에 내 차례 가면 그리고 끝나면 다 벌어지지. 저 많은 성지가 될 거야. 이 밤을 원해, 이 밤을 원해, 이 밤을 원해.
형! 우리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, 형! 참. 뭐 일억이 있나? 참. 아, 오케이. 아, 알겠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오케이. 오, 아버지. 그말의 수급 노련할래? Feeling my swag. Um, there are a lot of love scenes, and do you think what is my occupation?
월화수목금토 난 매일 너를 생각해. 넌 나를 생각해.
What a monster. A형, B형, 에이비, O형, 플러스, 마이너스 상관없어. S극과 N극처럼 어떤 공식도 끌려. 단지 그냥 너라서.
원할 땐 대놓고 배치. 넌 뭐래도 칼로 무백. 두 손에 가득한 팩트.
흔한 남들처럼 착한 척은 못하니까 착각하지 마. 쉽게 웃어주는 건 내 위한 거야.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어, 굉장히 떨리고요. 아, 드라마? 어, 시간 될 것 같아. 어, 모든 거에는 규칙이라는 게 있는 거야. 너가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거 잘 알잖아. 나 그 사람 사랑해. 더 이상 그만 들들 볶아.
케이에프씨 좋아해. 블락비 블락비 소속사 선배님 블락비. 어, 어, very very good. 어, I love you, I need you, I want you.
에? 아, 난다요. 아하하하하. 국민 프로듀서님, 내가 다 가질 거야.